아이디를 만들 땐 이름, 올해 연도, 비밀번호를 만들 땐 이름, 지역번호, 특수문자. 안녕하세요. 레풀티비입니다. 오늘은 기억하기 쉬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디는 영문과 숫자의 조합으로 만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름과 올해 연도로 아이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문은 홍의 H, 길의 G, 동의 D를 따서 H, G, D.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니까 숫자는 이천이십. 이렇게 하면 아이디 에이치지디 이공이공이 만들어집니다. 아이디는 홍길동 이천이십. 비밀번호는 영문, 숫자, 특수문자의 조합이 필요한데 영문은 이름, 숫자는 거주지 지역번호, 특수문자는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예문에 홍길동 H G D 지역번호 공사이 특수문자 느낌표와 웃는 표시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는 H G D 공사이 느낌표 웃는 표시가 됩니다. 지역번호는 서울이면 공이, 경기도면 공삼일로 바꿔서 쓰시면 되고요. 특수문자는 예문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아이디를 만들 땐 이름, 올해 연도, 에이치지디 이공이공. 비밀번호를 만들 땐 이름, 지역번호, 특수문자, 에이치지디 공사이 느낌표 웃는 표시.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따로 수첩에 적어두시고 네이버, 다음, 구글, 삼성, 옥션 등에 가입할 때 적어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 이름의 영문 머리 글자를 잘 모르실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한글 이름 영문 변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한글 이름을 로마자 표기로 나타내주는 검색 엔진이 뜨고요. 거기에 한글 이름을 집어넣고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영문 변환된 한글 이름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본인의 영문 머리 글자를 확인하셔서 아이디와 비번 만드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요. 뉴스 보고, 책도 읽고, 만화도 보고, 음악 듣고, 게임하고, 강좌 듣고, 노래하고, 영화 보고 등등 재미난 거 하려면 대개 회원가입하는 게 필수이므로 지금부터 내가 잘 알고 관리할 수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작명하셔서 스마트폰 활용을 통해 생활의 활력을 가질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주 쉬운 네이버 이메일 만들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